안녕하세요. 모두주택의 최영설 팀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집은 인천시 계양구 작전동에 나와 있습니다. 한개동으로 10층짜리 건물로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전세대 오피스텔 등기입니다. 가끔 오피스텔 등기로 아파트로 광고하시는 분들 계시는데요. 굳이 아파트가 아닌 거를 아파트로 광고를 하진 않습니다. 전세대 오피스텔 등기로 준비가 되어 있는 현장입니다. 타입이 굉장히 다양하게 준비가 되어 있으니 타입별로 오셔서 같이 비교해서 보시면 좋고요. 그리고 쉽게 찾을 수 없는 탑층 테라스까지 또 준비가 되어 있으니 테라스 찾으시는 분들도 정말 추천드리고 싶네요. 자, 여기 현장 땅은 아니지만 집 앞에 공원이 있습니다. 집 앞에 이렇게 공원이 있어요. 어린 자녀분들, 요 반대편 건물 이렇게 놀이터인 것 같아요. 집안 편안하게 이렇게 공원 활용해 주시면은 또 좋습니다. 그리고 바로 앞쪽은 여기는 이제 부평 IC 차량으로 편하게 부평 IC 이용하실 수 있게끔 준비되어 있고요. 홈플러스 바로 앞에 준비되어 있습니다. 없어질지 모르겠네요, 홈플러스는. 자, 그리고 주차장을 보시게 되면은 주차장 공간은 이렇게 겹주차가 단 한 대도 없습니다. 편안하게 1열 주차로 100% 자주식 주차로 준비가 되어 있거든요. 정말 운전 못 하시는 분들도 겹주차가 단 한 대도 없으니까 편안하게 1열 주차로 활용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거기다 지하 주차장도 있습니다. 안쪽까지 보시게 되면은 지하 1층이긴 하지만 그래도 지하 주차장이 있는 게 어딥니까? 자, 지하 주차장 같은 경우는 편하게 램프식으로 내려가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기계식 주차가 단 한 대도 없습니다. 편안하게 100% 자주식 주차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양방향으로 오르락 내리락 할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어서 주차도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한번 현장에 올라가서 다양한 타입 그리고 쉽게 찾을 수 없는 탑층 테라스까지 안내를 도와드리겠습니다. 하루에 한 개씩 영상 리뷰 도와드리겠습니다. 함께 가보시죠. 네, 여기 현장 같은 경우는 한 층에 총 6세대입니다. 6세대가 다양한 타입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평수는 거의 동일합니다. 거의 동일한데 타입이 살짝살짝 다르기 때문에 오셔서 타입별로 같이 비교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그 중에 가장 넓은 평수 4, 5 타입을 한번 안내를 도와드릴게요. 중간방 넓은 타입 찾으시는 분들 정말 추천드리고 싶네요. 자, 전실부터 한번 보시면은 바닥은 반짝반짝 폴리싱 타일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신발장은 키 큰 장 3칸으로 위에 3칸, 아래 3칸, 가운데 매립선반입니다. 아래쪽으로 우산꽂이 준비되어 있고요. 자, 이렇게 수납 공간은 키 큰 장 3칸으로 활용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매립선반도 같이 활용해 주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벽면도 벽지 사용하지 않고 타일로 깔끔하게 마감을 쳤습니다. 하프티움 시공도 당연히 돼 있죠. 자주 신는 신발 바닥에 편안하게 보관해 놓으시면 좋습니다.
중문은 3연동 중문 슬라이딩 도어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블랙 색상으로 준비가 되어 있네요. 실내는 바닥은 강마루 시공입니다. 실내 바닥은 강마루 시공이 들어가고요. 주방과 거실이 분리형 구조네요. 이렇게 분리형 구조도 있고요. 일체형 구조도 있습니다. 오셔서 분리형, 일체형 같이 비교해서 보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거실 같은 경우 먼저 안내를 도와드리면은 서향입니다. 오후에 햇살이 들어오는 서향이고요. 뭐 막힌다는 느낌은 없습니다. 예, 막힌다는 느낌도 없고요. 요 앞쪽이 이제 경인고속도로인데요. 바로 경인고속도로 차량 이용하시는 분들 서울 진출입하시기 편하게끔 경인고속도로도 바로 차량 진입이 가능합니다. 자, 보시면은 경인고속도로는 이제 지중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지하로 지금 길을 뚫고 있습니다. 그럼 요 지상은요, 공원으로 조성이 될 거예요. 예, 지상은 공원 조성되니까 더 이쁜 전망이 추후에 예견이 돼 있습니다. 자, 거실에는 시스템 에어컨 그리고 전열 교환기도 시공이 돼 있네요. 전열 교환기가 좀 독특하게 생겼네요. <laughs> 전열 교환기 항상 설명드리죠. 외부 공기, 안쪽 공기 순환해주는 장치입니다. 겨울에 날씨 추우시잖아요. 창문 열지 않고 환기를 시켜주는 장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가끔 겨울 때 환기시킬 때 전열 교환기 돌려주시면 좋습니다. 자, 그리고 콘센트는 양 옆으로 다 준비가 돼 있거든요. 소파자리, 아트월자리는 편하게 위치 잡아주시면 좋습니다. 네, 여기 방문으로 들어가는 문이 있기 때문에 이쪽이 좀 더 짧아요. 그래서 소파자리를 놓기가 조금 애매하기 때문에 이쪽으로 우드톤의 템바보드 쪽으로 아트월을 활용해 주시고요. 반대편으로 네, 이쪽으로 wainscoting이 좀 독특하게 들어가네요. 자, 이쪽으로 네, 소파 자리를 잡아주시는 걸 좀 추천드리고 싶네요. 조금 더 길게 3, 4인 소파를 활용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거실폭이 4m예요. 예, 4m 거실폭이면은 뭐 3, 4인 가족 생활하는데 크게 문제가 되지 않을 걸로 예상이 됩니다. 무난하게 생활하실 수 있게끔 4m 거실폭입니다. 예, 4m 거실폭 여유롭게 준비되어 있고요. 그리고 주방과 거실이 분리형 구조면요, 요런 공간이 생겨요. 보편적으로 일체형 구조면은 요 앞쪽이 거실이 그렇게 넓진 않은데 분리형 구조이다 보니까 앞쪽 공간을 좀 넓게 쓰실 수 있게끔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거실을 좀 넓게 쓰시고요. 옆쪽으로 주방이 분리형 구조로 준비되어 있네요. 안정적인 디귿자형 구조, 상부장, 하부장, 상부장은 화이트톤, 하부장은 블랙톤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아일랜드 식탁도 보시면은 식사하시기 편하게끔 한 칸 낮춰놨습니다. 예, 한 칸 낮춰놨고요. 무릎 들어갈 수 있게끔 다 준비를 해드렸습니다. 식탁을 별도로 갖고 오실 필요가 없을 것 같네요. 3구 쿡탑은 가스렌지가 시공이 되어 있고요. 후드 깔끔하게 마감이 들어갑니다.
그리고 싱크볼도 직사각형 넓게 잘 빠져 있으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고요. 조금 아쉬운 부분은 하부장에 전자레인지나 밥솥 둘 중 하나만 넣어놓으셔야 돼요. 상판 위로 밥솥을 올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는 전자레인지짜리 활용해 주시고요. 상판 위쪽으로 밥솥자리 활용해 주시거나 아니면은 요 뒤쪽 공간이 좀 넓습니다. 이 뒤쪽 공간에 키 큰 장을 만들어 주셔서 밥솥자리 아니면 수납 공간 아니면은 냉장고 자리. 자, 냉장고 자리가 한 칸이거든요. 자, 냉장고 자리는 양문형 냉장고 한 칸만 들어가실 수 있게끔 준비되어 있는데 우리 집은 김치 냉장고도 있는데 그러면은 요 반대편으로 콘센트 있습니다. 김치 냉장고를 반대편에 놔주시고요. 남는 공간에 키 큰 장으로 전자레인지 밥솥 또 올려놓으실 수 있는 공간을 조금 만들어 주시면은 조금 여유롭게 주방 공간을 활용 가능할 걸로 예상이 됩니다. 아니면 우리 집은 냉장고 한 개다. 그러면은 여기다가 뭐 수납 공간, 팬트리 공간 이런 거 만들어 주셔도 좋아요. 생각보다 주방이 넓습니다. 요 옆쪽 공간이. 아니면은 여기다 식탁을 놔도 될 것 같아요. 예, 식탁을 한 개 더 준비해 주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굉장히 안쪽 공간이 넓게 준비되어 있네요. 이 주방과 거실이 분리형 구조이다 보니까 이런 구조가 형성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주방과 거실이 분리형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거실 폭은 4m나 굉장히 여유롭게 생활하실 수 있게끔 준비되어 있고요. 방 3개, 화장실 2개 구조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저희는 안방부터 한번 넘어가 보시죠. 자, 안방 에어컨, 거실 안방 에어컨 2대입니다. 거실 안방 에어컨 2대가 시공이 되어 있고요. 그냥 무난하게 생활하실 수 있는 안방은 통입니다. 예, 안방은 통으로 준비가 되어 있다 보니까 그냥 무난하게 생활하실 수 있습니다. 뭐 따로 붙박이, 뭐 드레스룸, 파우더룸 시공은 되어 있지는 않고요. 안방은 그냥 통입니다. 예, 통으로 넓게 쓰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네요. 그래도 뭐 요 정도 사이즈면은 무난하게 생활 가능하지 않을까 예상을 합니다. 거기에 부부 욕실도 그렇게 작은 편은 아니에요. 부부 욕실 보시면은 바닥은 테라조 타일, 미끄럼 방지 타일 시공이 돼 있고요. 부부 욕실은 그냥 수납장, 세면대 변기밖에 없습니다. 간단하게 씻고 간단하게 대소변 보실 수 있게끔 준비가 돼 있는데요. 어느 정도 폭이 있습니다. 뭐 샤워도 가능은 하지만 독립적인 샤워 공간은 없습니다. 그래도 오셔서 한번 사이즈를 눈으로 직접 보시는 거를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자, 이렇게 안쪽에 안방이 준비가 돼 있고요. 이제 중간방, 작은 방 보시면은 두 번째 방, 세 번째 방이 준비가 돼 있는데요. 조금 아쉬운 거는 두 번째 방에밖에 이제 베란다가 없습니다. 베란다는 한 개예요. 예, 그래서 두 번째 방은 무조건 세탁실을 써주셔야 됩니다. 하지만 베란다가 있는 방이지만 방 사이즈 좋습니다. 제가 베란다가 있는 방인데 3천이 넘는 방을 많이 못 봤거든요. 베란다가 있어도 자녀분들 가구 배치 편하게 할 수 있는 사이즈로 중간방이 굉장히 여유롭습니다. 3천이 넘는 방으로 중간방을 넓게 잘 뺐습니다. 그래서 세탁실을 왔다 갔다 하신다고 하더라도 가구 배치 편하게 가능할 걸로 예상이 됩니다. 안쪽에 보일러실, 소리 안 나게끔 철문으로 안쪽에 보일러실이 준비가 돼 있고요.
이렇게 보일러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반대편으로 이렇게 수도배관 이쪽으로 이제 세탁기 건조기 놔주시면 좋아요. 그리고 생각보다 폭도 넓고요. 베란다도 넓습니다. 여유롭게 쓰실 수 있게끔. 거기다가 베란다가 있지만 방 사이즈가 3000인 현장 보셨습니까? 베란다가 있는 방이 3000이 나오는 현장은요 거의 없습니다. 자녀분들 가구 배치 편하게 하실 수 있고요. 예, 용도에 맞게끔 방도 넓게 쓰실 수 있게끔 두 번째 방 굉장히 넓습니다. 예, 두 번째 방 베란다가 있는 방이지만 굉장히 여유롭게 생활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들어갑니다. 거기다가 마지막 세 번째 방도요. 방 사이즈 좋습니다. 세 번째 방은 거실 뒤쪽으로 준비되어 있고요. 자, 세 번째 방도 3000이 넘는 방이에요. 안쪽으로 3000까지 들어가거든요. 안쪽까지는. 그래서 생각보다 침대, 책상, 붙박이, 자녀분들 다 여유롭게 생활 가능한 사이즈로 준비가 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래도 요 정도 사이즈면은 정말 여유롭게 안쪽까지 3m입니다. 3m. 예, 3m 방이기 때문에 편안하게 침대, 책상, 붙박이가 다 활용 가능한 사이즈로 중간방, 작은 방이 굉장히 넓게 잘 빠졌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4인 가족도 크게 문제가 되지 않을 걸로 예상이 되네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메인 욕실, 입구 들어오시면은 바로 메인 욕실인데요. 자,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 포세린 타일 시공이 되어 있고요. 안쪽에 해바라기 샤워기 있습니다. 코너 선반도 두 개나 준비가 되어 있고요. 수납장, 젠다이 선반, 세면대 변기로 마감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폭도 어느 정도 있기 때문에 뭐 샤워하는데 크게 문제가 되지 않을 걸로 예상이 되네요. 생각보다 넓습니다. 예, 거실 4m에 중간방들이 다 3m가 넘는 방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막힘도 하나도 없습니다. 예, 추후에 정말 고속도로, 경인고속도로 지중화가 돼버리면은 이쁘게 전경도, 예, 정말 왜냐면 공원이 조성이 되거든요. 공원이 조성되기 때문에 전경도 정말 좋은 구조로 준비가 될 걸로 예상이 됩니다. 오셔서 타입이 다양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주방과 거실이 분리형 구조, 일체형 구조 다양하게 준비되어 있으니 오셔서 원하시는 타입, 원하시는 가격대 좋은 집 꼭 구매하셨으면 좋겠네요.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모두주택의 최영설 팀장이었습니다. 다음 영상도 더 좋은 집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